창세기 사 장 일 절로 팔 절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멘. 인생의 목적 없이 살아가는 사람 있을까요? 그런 삶에 정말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을까요? 교회 신앙의 기초의 고백이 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보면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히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목적에 맞게 사는 삶, 너무나 중요하고 행복한 삶이지요. 그 안에 생명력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고요. 그런데 자신의 목적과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면 마음이 심란해집니다. 어려워지지요. 속상하기도 하고 때로는 생계도 잃어버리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존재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라고 할 때 우리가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참된 예배자가 될 때 비로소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가정을 만났는데요. 예배가 세워지면서 회복되는 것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또 예수 믿어 대대로 복을 누리며 살다가 그만 예배가 무너지면서 한순간에 폭삭 주저앉는 그런 가정도 많이 만나보았어요. 확실히 우리의 존재 목적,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예배, 그 예배는 우리 삶의 행복과 직결돼 있습니다. 오늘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다시 하나님 앞에서 세우는 또 결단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이제 에덴에서 쫓겨나서 에덴의 동쪽에 터를 잡고 삶을 영위합니다. 그러면서 가인과 아벨을 낳았어요. 이 두 아들이 장성해서 가인은 농사짓는 사람이 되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때가 되어서 둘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드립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을 하나님께 올려드렸고 아벨은 첫 양 새끼 그리고 그 기름을 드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가인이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질투합니다. 마음속에 분노가 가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가인을 찾아가시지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가인은 그 죄를 마음속에 더욱더 품고 키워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동생을 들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지요. 그리고 태연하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셨습니다. 땅이 이야기했습니다. 땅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벨의 피를 토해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 가인은 징계를 받고 더 먼 동쪽으로 쫓겨가 그곳에서 유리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것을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것을 받으셨을까?
이 말씀을 해석하는 여러 성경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농부들보다 목자들을 더 좋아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인과 아벨의 제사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인과 한 사람 아벨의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에 있었던 농경 문화와 목축 문화의 대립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그 갈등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목축업을 더 이상적으로 올려놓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만들었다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속에서 목축업을 하는 이런 문명과 농경 문화의 대립 관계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가인 이전에 아담도 농사짓는 사람 아니었나요? 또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야채보다 고기를 더 좋아하신다. 하나님께서 고기를 더 좋아하시기 때문에 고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 어느 곳을 보아도 하나님께서 제물을 편식하셨다 이야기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제물 때문에 하나님께서 언짢아하신 부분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인이 제물에 인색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물을 속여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단순히 가인은 땅의 소산을 드렸다라고 이야기했지 하나님의 것을 착복했다, 좋은 것은 자기가 취했다, 이런 표현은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중에 어느 하나 정확한 해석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을까요? 말씀을 잘 읽어보면 이것은 제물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제물의 차이라기보다는 예배자의 차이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이 예물은 예배자의 심령 그리고 예배자의 삶을 표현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것, 정말 참다운 예배자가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말씀을 보니 가인의 제물과 아벨의 제물의 차이점이 있지요. 가인은 그냥 땅의 소산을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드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인이 그냥 소산을 드렸다라고 표현을 한 것은 그 예물에 특별한 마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특별한 심령이 아니었다는 것이지요. 항상 드려지는 예물, 매번 드리는 제사일 뿐이지 하나님을 진정 사모하여 특별하신 하나님께 특별한 마음으로 예물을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한 사람을 만나면 우리 심령이 달라지잖아요. 마음이 특별해지잖아요. 우리의 생각이 특별해지지 않나요? 특별하게 만나는 그 시간을 더욱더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서 많은 계획을 짜는 것입니다. 많이 준비를 하는 거잖아요. 그것이 일반적인 것이죠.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을 만나는데 어떤 특별한 심령을 갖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벨은 그렇지 않았어요. 아벨은 제물 하나에도 정성을 다합니다. 특별한 심령을 가졌습니다. 특별하게 정성을 다합니다. 그래서 가인에게 표현한 것처럼 양들의 새끼 중 하나를 드렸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새끼 중에서 첫 번째 새끼를 드렸다. 그리고 그의 기름을 드렸다라고 특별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심령이 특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별하고 구별하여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특별한 마음을, 그 특별한 분별의 정성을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입니다. 성경에서 정성을 다해서 특별한 예배를 드렸었던 사람이 구약 성경에 또 한 사람 나오지 않습니까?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함께 누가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인가? 누가 정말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인가? 내기를 하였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걸고 한 내기가 아니지요. 목숨 걸고 한 그런 싸움이었습니다. 영적인 전투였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나갔는데 지극정성을 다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홀로 외로이 무거운 돌을 짊어지고 열두 지파를 대표하여 열두 개의 돌을 날라다가 제단을 쌓기 시작합니다. 온몸이 땀으로 적셔졌습니다. 제단이 엘리야의 눈물로 적셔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씀에 보니까 제단의 주변에 도랑을 파고 제단 이외에서부터 물을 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도랑에 가득 차 있도록 물을 부었습니다. 왜 물을 부었을까요? 지금 불을 내리는 그런 시합을 하고 있는데 작은 스파클에도 불이 확 붙을 수 있는 기름을 부어야 할 때인데, 그런데 이 엘리야는 지금 물을 붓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랬습니까? 물이 가장 귀한 것, 최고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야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나가 제사를 드리는 이때는 삼 년 동안 가뭄이 있었던 때이잖아요. 물이 가장 귀합니다. 물이 모든 것입니다. 물이 권력입니다. 물이 힘입니다. 물이 삶을 살아가는 생명입니다. 그 물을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최고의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쏟아 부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단 앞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제단을 열납하셨습니다. 최고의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린 엘리야의 이 예배를 받아주셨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떠나가고 하나님은 죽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었다고 이야기하여 예배를 다 폐하고 뿔뿔이 흩어져도 그 흩어진 그곳에서 아니 나에게 여전히 하나님은 최고일 뿐이시고 심령을 다해 최고의 것을 드린 엘리야의 예배 모습이었습니다. 말씀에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하는 말씀이 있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 살아있는 제물은 무엇입니까? 최상의 상태, 최상의 조건으로 주 앞에 나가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상태가 최고의 상태, 우리 영의 상태가 최고의 상태, 우리의 심령의 상태가 최고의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를 드리라는 말씀인 것이지요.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우리의 심령뿐만 아니라 예배자의 삶을 보시고 그것을 열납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은 제물만 받으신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먼저 받으셨나요? 하나님께서 먼저 관심 있게 보시며 받으신 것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것이 아니라 아벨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그의 제물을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열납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라 가인을 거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가인이 바친 그 예물을 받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제물에 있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의 삶에 있는 것입니다. 그 심령을 받아주시면서 그의 삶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가인은 분별 없는 삶을 살았어요. 그 예물에 드러나지 않습니까? 분별 없이 살아가는 가인은 분별 없는 예배를 드렸고 삶 가운데 분별이 있고 거룩한 삶을 살아갔었던 이 아벨은 하나님 앞에 거룩함과 분별이 있는 것을 바쳐 올린 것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며 한탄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이 예배를 드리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많은 예물을 가지고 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고 한탄하신 것은 이스라엘이 예배를 그토록 많이 드리고 그토록 많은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 가운데 가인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품고 살아갑니다. 악독을 행하는데 발이 빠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안타깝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 제물이 역겹다. 그 예배가 더럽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곳에서 일주일에 한 시간 하나님 앞에 이 한 시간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지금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살아오는 육 일간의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말했던 것, 내가 생각했던 것, 내가 행했던 모든 것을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제가 이렇게 살았나이다. 육 일 동안 험준한 인생을 살았지만 말씀대로 살려고 제가 발버둥 쳤습니다. 하나님 압니다. 저는 온전치 못한 사람이고 매일같이 넘어지는 사람이요 또 실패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제 마음이 있었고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 곳에 제 눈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는 바로 그곳에 제 발걸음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 삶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물을 받으시고 우리의 예배를 열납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관심 있게 보십니다. 그것이 곧 예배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배가 살아나야 가정이 살아납니다. 예배가 살아나야 교회가 살아납니다. 예배가 살아나야 내 민족, 나라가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예배 자리를 떠날지라도 순교를 각오하고 서 있었던 아벨의 모습처럼 참된 예배자가 됩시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올려드리는 주 앞에 목마른 예배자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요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아름답게 봄을 말씀하지만 우리 입술은 그렇지 못합니다. 거칠고 비난하는 말이 넘쳐납니다. 우리의 거친 입술을 다스려 주옵소서. 마음에 품은 생각이 말이 되어 나오는 것을 압니다. 우리 마음이 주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말씀에 따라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 삶에 놓인 모든 문제를 기도로 이겨가게 하옵소서. 주 앞에 목마른 예배자로 서게 하시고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땅 위의 풍랑과 먼지 속에 휩싸여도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기억합니다. 오염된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향기를 한결같이 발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